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뭐 하기 위해 왔느냐? 오늘 입양하세요에 진짜 100만 년 만에 거의 온 느낌인데요. 자, 왜 입양하세요 왔느냐? 아, 그게, 자, 입양하세요 최근에 업데이트 된 거 있잖아요. 아, 그거 보고서 갑자기 좀 흥미가 생겨가지고 한번 좀 오게 됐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좀 여러분 반응 괜찮다 싶으면은 뭐 좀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겠지? 자, 내가 묻고 싶은 게 사실 그래, 펫 보면은 지금 요런 거 있단 말이야. 요거 혹시 좀 좋은 펫인가요? 혹시 아는 친구가 있으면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그치? 개사기? 아니, 많이 좋아요? 아, 진짜요? 엄청 좋아요? 아, 10만원 너무 아, 그 정도야? 헐롤롤. 아니, 그리고 여러분, 내가 사실 그 펫이 좀 더 괜찮은 게 몇 개 있거든요. 자, 보면 여러분들한테 좀 구경시켜 줄겠는데, 자, 일단 그 박드, 그 날고 탈 수 있는 거 있고, 박드가. 그리고 또 다이아몬드 유니콘. 이거 원래 좀 귀했거든요. 내가 그 얻었을 당시에. 근데 이게 조금 싸졌다 들었어. 박드 말고 그 다이아몬드 유니콘 이거. 그리고 메가 얼드. 자, 제가 갖고 있는 그 제일 좋은 것 중 하나, 메가 얼드. 여기 기린, 여기에 또 뭐 황금 그리핀, 황금 펭귄 등등 뭐 이것저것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야, 우리 한번 그거 해보자. 야, 메가월드의 가치를 한번 알아보자. 막간을 이용해서. 자, 우리 지금 펫시뮬 가가지고 이 메가월드 가치 한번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메가월드 현금 가치는 20 정도입니다. <gasps> 아니, 그렇게 비싸다고? 헐. 메가월드로 펫시뮬 세계 랭커 1등 돼요? 진짜? 야하하하! 메가월드로 세계 랭커 1등 가자! 자, 그래가지고 이거 좀 반응 좋다 하면은 바로 뿌리도록 할게요. 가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야, 여기 휴지 있다, 휴지 있다, 여기 휴지 있다, 여기. 여러분. 아니, 억울 안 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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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이렇게 유튜버 너굴. 안녕하세요. 저 유튜버 너굴몬이라고 해요. 자, 우리 핑크주비님이 사고 싶다 합니다. 우리 또 AZX님 사고. 자, 우리 지금 우리 시청자들이 지금 막 사겠다고 지금 난리가 난 것 같은데요? 자, 그럼 한번 원하는 대로 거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일단 AZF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Z님, 제 메가월드 사주세요. 제 메가월드 값어치를 주세요. 우리 그 메가월드랑 비슷하게 생긴, 자, 그 포그 용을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임의로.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야오캣의 페스티벌, 아, 감당 불가 페스티벌이라는데, 아, 이거 어떻게 감당 불가, 이거 무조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펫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아, 지금 메가 월드를 올렸는데, 아, 이거 좀, 아, 반응이 좀 시원치 않습니다. 아, 뭐 하자는 거죠? 아니, 이거 맞나요? 아, 이거 이득인가요? 손해인가요? 딱 말해주세요, 진짜. 아, 이거 쌉손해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내 눈에는? 그잖아? 아니, 그니까 지금 메가월드에 필요한 월드가 몇 마리인데요? 아니, 우리 에이지트님. 아니, 이걸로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 메가월드. 와우! 자, 지금 다크데몬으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오! 메가 월드의 가치, 요 정도? 뭐라라? 자, 여러분 지금 올린 거 일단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계속 파악하도록 할게요. 야, 이 녀석 많이 올렸는데? 그치? 와, 지금 레인보우 데몬으로도 모자라다 싶어서 골든 데몬 마구마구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크 4까지 올리고 시작했는데요. 오마야.
Oh my god.
끝나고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개수.
이것도 부족이야? 헐. 너무 손해요 이게? 헐, 그 정도라고? 자, 그럼 이 친구가 지금 다크데몬을 17마리 올렸고 레인보우 데몬을 25마리, 그리고 거기도 뭐 골든 데몬 막 등도 올렸. 야, 엄청 올렸는데? 야, 이것도 지금 메가 드래곤 손해라고? 어? 아, 메가 얼드가 손해라고? 진짜? 아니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다 올렸는데, 자, 총합 그거 말해주세요. 야, 이것도 이득, 이거 손해요, 이득이에요? 어? 핵손? 아, 너무 손이잖아요. 제발 생각 좀 하세요. 아하하하하, 그 정도였어? 안돼. 어? 자, 우리 크크로 핑퐁님이 지금 뭔가 그거 하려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크크로 핑퐁님 해보세요. 갑시다. 내가 봤을 때 이 거래 서버에서는 지금 감당할 수 있는 친구 없는 것 같아요. 미안하다 얘들아. 아, 살 사람이 없는 게 못 사는 거예요? 아하하하하, 안돼 얘들아, 좀 사줘 제발. 어? 자, 여기 랭커 있다고? 누구? 아, 저희 또 GN 클랜스 포포가 있는데, 자, 우리 친구가, 자, 우리 클랜스 포포님 빨리 거래봅시다. 우리 어디냐? 자, 우리 친구 거래보자 우리. 그치, 크크로 핑퐁 팀이 어디서 나왔지. 오! 오! 자, 지금 익룡에, 아, 양캐시에 올라오십니다. 아니, 뭐 하는 일이고? 아, 설마 이거 두 개로 끝? 어? 아니지? 아, 나름 그 귀한 펫인 거 알고 있지만 더 올려야지. 그래. 자, 항상 말하지만 아쉬운 사람이 먼저 올리는 거 잊지 말기. 아, 손이야? <gasps> 헐. 아니, 그게 메가, 그 뭐냐, 메가 고식임? 메가 얼드 힘? 조전놈 기부 수준? <laughs> 아니 메가 월드랑 이거는 기부 수준이었다고? 아니, 그 정도였다고? 아니, 메가 월드 위험이 그 정도였어? 헐. 메가 쉐드는 메가 월드의 3배 넘을걸요? <gasps> 야씨. 아, 그럼 메가 쉐드 어떻게 구하는 거야? 자, 레인보우 데몬이 대략 한 70마리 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아, 이래도 손해라고요? 아니, 손해일 수가 있는 그런 거래였어요? 아니, 진짜? 아니, 정녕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펫이었다고? 올랄라. 여러분, 오, 예, 여기 피아노 듣고, 와, 여기 개발자 패드 있는 친구도 있네요. 여러분, 오! 야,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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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즈캔, 어디가? 안 돼! <laughs> 휴즈 심지 어디가? 자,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지금, 이거, 그 블루 카펫길로 오고 꺼야 돼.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아, 근데, 아, 이거 좀 펫들이, 아, 좀 시원치 않습니다, 뭔가. 아. 형, 내가 해킹 휴즈캔 있는 친구 데려올까? 아, 빨리 데리고 와! 다 데리고 와! 내 유튜브가 다 데리고 와. 해킹 휴즈캔 나타났습니다! Oh my god! 잠시만요! 아, 여러분, 이거, 아, 좀 더 고민되는데. 아, 이 해킹 휴즈하고 지금 메가는 월드로 하면, 아, 뭐가 이득입니까? 아, 이거 아, 이거 일생일대의 고민 아닙니까, 리얼로다? 야, 친구야, 우리. 오, 오, 예, 예, 막 더 올리시는데, 오? 오? 자, 지금 이 녀석 좀 모자라 생각했는지, 아니, 해킹 휴즈캔 더 올리기 시작했어요? 오라라? 아니, 이 녀석 봐라? 아, 준비돼 있구만. 메가는 월드가 뭔지 이해를 했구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야, 그 와중에 우리 친구들이, 아니, 해킹 휴즈가 이득이라는 친구가 50%가 넘어. 야, 역시. 아니, 그만큼 해킹 휴즈가 소중하긴 해, 사실. 아직도 지금, 야, 그렇게 많이 뽑았다고 하는데도, 아직 전세계 284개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아, 여러분, 이 정도 올렸는데, 아, 어떡하지? 아, 눌러요 말아요. 아, 고민됩니다, 진짜. 아, 눌러버려? 아, 어떡하지? 자, 역시나 메가네온 월드 확실히 귀한 녀석입니다. 다시 한번 느낍니다.